오늘은 팀워크를 향상시키는 재미있는 활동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표류탈출 게임이라는 생존 시나리오인데요. 이 게임은 참가자들이 함께 협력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도전입니다. 우리는 보통 의사결정을 내릴 때 목소리 큰 사람을 따른다거나 직책이 높고 나이가 많은 사람의 의견을 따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다수결로 의사결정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방법들은 경우에 따라서 정확한 결정일 수 있지만 모두 잘못된 의사결정 방법입니다. 이번 게임을 통해 우리 팀의 의사결정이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이 게임을 통해 팀워크가 얼마나 중요한지 체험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나리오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느 여행업자가 주최한 새나라 관광여행의 참가자로서 이틀 전에 부산항을 출항한 여객선 페리호의 같은 선실에 탄 뜻이 맞는 동료들입니다. 오늘 아침의 일기예보에서는 저기압이 접근하기 때문에 밤부터 내일 새벽 무렵까지 물결이 거칠어진다고 했습니다. 저녁 무렵에는 배가 심하게 요동하더니 돌연 배의 후미 쪽 선원실 부근에서 화재가 났고 그 불이 기관실 옆에 연료에 인화되어 삽시간에 배가 기울기 시작하여 침몰할 위험이 생겼으므로 선내는 큰 혼란을 빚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도 정신없이 갑판으로 나와 구명보트에 옮겨 탔는데 그 후 삼십 분도 못 되어 배는 침몰하였습니다. 정신이 들어 살펴보니 사나운 바닷속에 여러분만이 그 구명보트 안에 살아남아 있고 다른 구명보트는 아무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정을 되찾은 후 구명보트 안의 비품을 점검해 보았더니 약 삼 일분의 음료수와 비상식료품 외에 다음 열 가지 종류의 물건이 완전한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구조될 때까지 멤버 전원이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하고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물건을 그 중요도에 따라서 순위를 매겨주십시오. 한편 본선 탈출 전의 선내 긴급 방송에 따르면 그들이 발신한 조난 신호 에스오에스를 해양경비대에서 포착하여 우리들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서해안 경비정이 구조를 위해 출항하는 한편 본선으로부터 동남방 약 백 해리 지점에 있었던 삼천 톤급 화물선이 구조하러 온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본선 침몰 시의 위치는 가까운 무인 도섬에서 서쪽으로 약 오십 마일 지점이며 당시의 기상은 흐리고 풍속이 초속 칠십 미터, 풍향은 서남풍이며 물결 높이는 오 미터 정도였으나 내일 아침에는 회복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살아나기 위해 어떤 물품이 중요한지 화면의 열 가지 물품의 우선순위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승선한 여객선이 갑자기 화재가 발생해 침몰하기 시작합니다. 다행히 구명보트에 탑승해 목숨을 건졌지만 이제 광활한 바다 한가운데에 표류하게 되었어요. 눈앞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물품도 제한적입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팀원들과 함께 생존을 위해 가장 중요한 물품들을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팀워크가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 게임은 여섯 명으로 구성된 팀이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각 팀에게는 구명보트 안에 남아있는 열 가지 물품 목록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로프, 나침반, 거울, 라디오 같은 물건들이 있죠. 게임의 첫 번째 단계는 각자 물품들의 중요도를 개인적으로 순위 매기는 것입니다. 그 후 팀원들과 모여 각자의 순위를 공유하고 토론하여 팀의 합의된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마지막에는 전문가들이 정한 순위와 비교하여 얼마나 가까운지 평가합니다. 이 게임의 핵심은 바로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각자 독립적으로 결정을 내리지만 이후에는 팀원들과 함께 논의하며 최종 결론을 도출해야 하죠. 팀 내에서 의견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 자체가 중요한 학습 포인트입니다. 중요한 질문은 어떻게 다양한 의견을 조합하여 개인보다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입니다. 이 게임을 통해 가장 많이 배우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경청의 중요성입니다. 생존은 누구의 의견이 더 강한가가 아니라 얼마나 잘 듣고 협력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하고 모든 의견을 고려하는 것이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입니다. 성공적인 팀은 경청하고 적응하며 함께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리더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팀을 조직하고 또 어떤 사람은 논의를 조정하면서 갈등을 해결하려 합니다. 꼭 직책이 있어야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니죠. 중요한 순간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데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리더가 될 수 있을까요? 팀이 최종 순위를 결정하면 그 결과를 전문가들이 제공한 해답과 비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 팀의 순위와 개인의 순위를 비교하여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오차를 계산하죠. 이 게임은 일반적으로 전문가의 정답이 없는 의사결정 게임보다도 수준이 더 높은 게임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에게 중요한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팀으로서 잘 협력했는가? 우리가 함께 내린 결정이 개인의 결정보다 더 나았는가? 어떻게 했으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까? 표류탈출 게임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팀워크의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활동입니다. 게임을 통해 배우는 가장 큰 교훈은 때로는 옳다는 것보다 소통하고 협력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다양한 관점이 모여 더 나은 해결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 몇 가지 중요한 팀워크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기입니다. 누구나 가치 있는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타협을 받아들이기인데요. 최고의 결정은 다양한 의견을 결합해서 나옵니다. 셋째, 리더는 공감으로 이끕니다. 훌륭한 리더는 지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팀을 성공으로 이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직접 표류탈출 게임을 해보면서 팀워크의 중요성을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게임은 소통 능력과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키는 재미있는 방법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팀워크를 키우며 안전하게 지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진행자용 진행 파일과 코칭 상담은 도미노랜드 홈페이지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